오늘은 하루 3회 운행하는 1호선의 특이한 행선지인 연천발 광운대행 열차를 이용해 보려 합니다. 연천역은 지난 2023년 12월 영업을 시작하였지만 동두천까지 단선으로만 이어진 선로 때문에 시간당 한 대의 열차만 운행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인천행 열차가 주로 운행하지만 오후 시간 및 저녁 시간에는 기지 입고를 위한 광운대행 열차도 운행하는데요. 오늘은 이 열차를 탑승해서 광운대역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광운대 가는 열차입니다.
아무래도 다음 열차가 1시간 뒤에 있다 보니 열차 안에는 굉장히 많은 승객들이 탑승해 계셨는데요. 과연 수요는 잘 나올지 살펴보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시간인 3시 36분이 되어 출입문을 닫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전곡역입니다. 연천역부터 동두천역까지의 구간은 전 후방 열차가 존재하지 않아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곳이지만 현재는 서행 운행 중에 있는데요. 사실 이건 고작 작은 거에 불과했습니다. 열차는 전곡역을 향해 천천히 운행하고 이후 100km 이상으로 속도를 내서 빠르게 달려줍니다.
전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운대행의 첫 번째 정차역인 전곡역에 도착하고 열차는 출입문을 닫습니다. 하지만 다음 역인 청산역으로 바뀌어야 할 객실 안내기가 여전히 전곡역으로 표출되고 있었는데요. 이게 뭔 일인가 싶지만 심지어 청산역에 도착하고 나서도 전곡역 안내가 그대로 유지되어 표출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청산역에서 출입문을 닫고 화면이 바뀌어서 정상적으로 표출될까? 라고 생각했으나 이번에는 소요산역 안내가 아닌 이미 정차 후 출발한 청산역 안내가 표출되었습니다. 워낙 특이한 열차라 그런지 차내 풍경도 특이한 모습입니다.
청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어서 소요산역에 도착하고
이번 역은 동두천역입니다.
곡선으로 이루어진 동두천역에 도착합니다. 아직까진 경기도 중에도 북쪽 지역이어서 그런지 이용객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잠시 후 의정부역으로 넘어오니 이용객이 부쩍 늘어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일반 열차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곧 종착을 앞두고 있지만 수요가 괜찮은 광운대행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회룡역입니다. 의정부 경전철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의정부 경전철로 갈아탈 수 있는 회룡, 망월사, 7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도봉산역에 도착하는데요. 환승역을 몇 개 거치다 보니 아까와는 다르게 빈자리가 보이더라고요. 계속해서 도봉, 방학,
이번 역은 창동역입니다. 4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4호선과 환승역 창동역에 정차하며 종착을 앞두고 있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비록 연천역에서 광운대역까지만 운행하는 반쪽짜리 열차이지만 주말과 평일 모두 운행할 정도로 이용객이 많은 걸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역은 노천, 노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광운대역입니다. 계속해서 신창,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